이야, 이거 뭐야? 오, 너무 예쁘다, 색깔이. 이야, 짙은 코발트색. 이야, 두각, 흉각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오호, 오, 요 옆에는, 아, 여긴 약간 좀 요것도 단치, 아니, 단각 뭐 이런 게 있나 봅니다. 오호, 와, 이 멋진 이 녀석은 바로 소똥구리입니다. 소똥구리. 그러니까 금풍뎅이, 우리나라의 보라금풍뎅이 뭐 이쪽하고 뭐 유사한 것 같습니다. 오호, 멋지다. 이야, 이 녀석은 과연 정체가 무엇일까요? 궁금궁금 동영상 시작합니다. 과연 너는 누구냐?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마나 아하. 이야, 영상 속의 이 녀석, 오호, 뿔이 멋있지 않습니까? 이게 장각입니다. 장각. 중각 보여드려요. 중각. 요게 중각, 중각. 단각도 있습니다. 단각 보여드립니다. 단각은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이야, 이 녀석은 바로 중국 운남성의 보라금풍뎅이입니다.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이 녀석은 바로 메노플라 트루페스 속에 생각보다 여러 종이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운남성산 바르마니쿠스하고 바리콜라가 있는데 이 녀석은 아마 바리콜라일 확률이 큽니다. 이와 유사한 것이 예전에 그 태국의 샤르피라고 그래가지고 역시 그 샤르피 역시 메노플로 트루페스 속이죠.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그 물건이 잘 안 들어옵니다. 아하, 그런데 이번에 중국에서 이 녀석이 들어왔습니다. 바리콜라 같은데, 오호, 멋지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이 녀석이 바로 수컷입니다. 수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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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컷. 뿔이 쫙. 그럼 암컷은 뿔이 없나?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녀석이 바로 암컷입니다. 하하하하. 암컷. 암컷들은 당연히 뿔이 없습니다. 뿔이 없습니다. 아하, 그렇구나. 이것으로 이 바리콜라는 암수가 확실히 구별이 됩니다. 이렇게 수컷은 작은 것도 뿔이 있습니다. 이야, 뿔이 갈수록 커지죠. 오, 멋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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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이야, 운남성에 이 메노플로트루페스 속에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헷갈렸는데 이 녀석은 바리콜라의 확률이 큽니다. 이 녀석이 바로 암컷, 이 녀석이 바로 수컷. 이번에 중국 딜러를 소개받았는데 생각 외로 다양한 곤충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수입해 봤는데 이 녀석을 알코올에 침잠시켜 가지고 보냈습니다. 만천에. 그랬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? 요런 일이 많이 발생하죠. 아무래도 뭐 수리하는데 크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찝찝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뭐 수리는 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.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걸 받으면은 기분이 뭐 썩 좋진 않습니다. 어쨌든 알코올에 침잠해서 왔는데 이쪽 계통들이 잘 상합니다. 사실 잘 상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고 사실 덩 냄새가 덩은 아닌데 뭔가 하여간 좀 안 좋은 냄새가 좀 많이 나서 알코올에 침잠을 시켜왔는데도 약간 냄새가 나서 좀 애먹었습니다. 하지만 너무 예뻐서 정신없이 작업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자, 앞으로 만천에서는 이 녀석을 많진 않습니다. 많진 않지만 조금 수입을 했으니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. 자, 이렇게 해서 만약에 샤르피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그 옆에 이 녀석 바리콜라 한 마리쯤 딱 표본해서 같이 놓으면은 굉장히 좋은 콜렉션이 될 것 같습니다. 하하. 자, 많지 않습니다. 만천곤충박물관 네이버 카페 곤충표본 경매방에서도 경매 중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져보고요. 앞으로 만천에서는 이런 멋진 곤충들을 계속 수입해서 다양한 곤충을 구입할 수 있는 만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와하! 뭐라고 풍뎅이 메노플로트루페스 바리콜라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. 우와, 진짜 멋지다. 굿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